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좀 실리콘 2인데 어, 조금 이슈 자체가 있었죠. 한번 봅시다. 자 실리콘 2를좀 실리콘 투라는 보시면 쭉 보시면 얘 화장품 그쵸 K 뷰티 관련주인데 쭉 봅시다. 쭉 보시면 고점마다 그쵸 경영진 이거 나오죠? 이런 뉴스. 자. 실리콘투 경영진 반복적 지분 매도 가능성, 목표가는 상향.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임직원들이, 그쵸? 어어 반복적인 지분 매도 가능성이 있다고 했다. 이렇게 좀 나오죠. 이렇게 좀 나오고 있고, 어 보면, 이어, 실리콘투는 이런 뉴스가 나왔죠. 대표 및, 어 특별 관계자가 42만 주를 장례 매도했다. 그죠? 렇 지분 매건 251억 원이다. 쭉 나오면 장기간, 보유한 지분의 일부를 차익 실현했다. 그쵸. 증여세 납부위에서. 그쵸. 이어 이들 모두 향후 몇 년간 일정 물량의 반복적 매도가 불바피한 구조라며 지분율은 여전히 안정적인 수준이지만 앞으로 시장은 지분이 언제 나올지 없다는 요유가 그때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리고 실적 측면에서 좋다. 앞으로 더 좋아질 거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예. 그쵸. 결국은 뭐냐면 얘는 지분 매각이 굉장히 컸네. 그러면 봅시다. 실리 콘트을좀 봐요. 자, 이 컨트롤 좀 보시면. 그렇죠. 장례 매도 이렇게 나오지. 39만주 계속 나오죠. 이렇게 장례 매도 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공시 여기 나온 거고, 실정약은 여전히 좋아지고 있고요 그쵸? 전문가들 분석은 더 좋아질 거 7월 2일 날 나왔는데, 그렇죠. 7월 2일 날뭐 앞으로도 좋아질 거다. 근데 보시면 주가 자체가 차트를 보니. 7월 2일 날, 그쵸? 애널리스트 발표가 나온 이후에 급락을 하고 있죠? 대주지 지분 매각 이슈가 나오면서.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조금 기준이 되는 봉을 잡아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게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으시면 될것 같아요. 이거를 하나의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읍시다. 이렇게 잡고, 항상 고점을 보셔 저점, 절반, 또 여기에 절반, 또 여기 절반. 지금 뭐야? 얘는 한 52,500원이 중요하죠? 그럼 주먹에다 52,500원을 구요 52,500원을 긁고요이 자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괜찮은데, 어떻게 보면 전에 고점이기도 해요. 1에다 52,500원을 걸어요. 어, 다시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얘는 여기가 지지가 돼야 돼 그렇죠? 여기서 지금 여기가 지지가 안 되고 이탈하게 되면, 주가의 흐름 자체는 뭐죠? 어 하방으로 갈 위험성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얘가 조금 더 주가가 더 크게 상승을 하려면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가야겠죠. 52,500원에서 어, 박스권을 만들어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리코트 가지신 분들은 뭐더 나오진 뭐 나중에 나오겠지만 크게 문제가 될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께 더 자세한 정보는 이제 말씀드려야겠죠. 그래서 여러분 들 우선은 단기손절은 여기야. 그래서 제가 여, 매일매일 알려드릴 건데 뭐냐면 여기 여기는 실리콘 투만 가지고 계신 분들이야, 그쵸? 실리콘. 투만 가지고 계신 분들만 있는 방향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보다 이 실리콘 투에 진심인 분들이 많어. 그래서 어 좋은 정보도 많이 주시고 그래서 이 방에서 여러분들께 모든 정보를 공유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실리콘 투 관련해서 가지고서 내가 정말 이 기업에 대해 좀더 뭔가를 하고 싶다, 나도 더 알고 싶다 하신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입, 내일 전화드리고 입장을 시켜드리고 여러분들의 또 보유 종목 상담도 이렇게 제가 잘 드리죠. 여기. 잘 드리니까 입장하시고 또 종목 추천도 드려요 우선 그리고 수익도 잘 내드리니까 한번 보셔 그렇죠 어렵지 않으니까 입장이라고 남겨주면 지금부터 시장의 주도 테마 설명 드릴게요 끝까지 집중해주시고요 어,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어, 대통령 공약이나 왔죠 어떤 공약 나왔죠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예요 그렇죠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어, 부의 실험은 성공할 수 있을까 이건데 여기에 가장 큰 특심은 핵심은 뭐다 배당입니다 배당 자, 보시면 여러분들 국민이 주식 투자를 통해 중간 배당도 받고 생활비도 벌수 있게 부동산에 버금가는 대체 투자 순으로 만들면 기업의 자본 조달도 쉬울 거죠. 당연하죠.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선순환 될 것이다. 그 핵심 축에는 증권시장이 있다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주식으로 생활비 벌수 있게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이에요. 배당. 이렇게 배당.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앞서 나가야 되죠. 보시면 여러분들. 자, 벌써 여러분들 따라가는 회사가 있어요. 어떤 회사냐면 보이시죠? 예. 벌써 배당률을 6%인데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원래 6% 주던 회사예요. 연. 연6% 주던 회사인데 이거를 12%로 늘린대요. 분기별로. 그러니까 이제는 대통령 정책에 맞서서 그렇죠? 대통령 정책에 맞추어서 분기 배당을 12%씩 한다는 거야. 그럼 분기배당을 12%씩 한다는 건 뭐야 여러분들. 연이면 48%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야 정부 정책에 맞춰서 자기네은 하는데 그만큼보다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 있지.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고 그쵸. 그 다음에 현금 유보율이 큰 기업이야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을 이제부터는 사야 돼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맨날 뒤북질 거야. 그리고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아직은 어마어마해 요 보시면. 자, 이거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 이제, 이제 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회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죠, 이제는. 이 전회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어. 자, 그다음에 우리가 주봉의 모습을 보면 자, 주봉상은 굉장히 흐름을 추세를 잘 만들어 가고 있는 흐름이죠. 신고가의 흐름으로 갈라버려, 주봉상. 그리고 일봉상 흐름도 굉장히 큰 흐름으로 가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신데 여러분들, 우리가 현대로템을 생각해 봅시다. 자, 현대로템의 주봉이, 일봉이의 모습인데, 우린 여기서 끝날 줄 알았잖아. 신고가 그쵸? 신고가에서 끝날 줄 알았, 어, 알았는데, 어떻게 가요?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주가 자체가. 20만원까지 갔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게 배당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분기 배당을 그렇게 높여야 한다는 건 정말 큰 이슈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을 무조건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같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이 받고, 배당도 받고, 주가는 더 오르겠죠? 그럼 배당도 받고, 주가도 오르고, 얼마나 좋아요? 12월까지는. 어, 편하게 갖고 갈 종목입니다. 배당받으면서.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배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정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바로 영상에 있는 번호 배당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어, 텔레그램 입장 방법과 어떻게 주식 모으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말씀드리 테니까 영상 끝까지 계속해서 집중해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10년 전에, 만약에 우리가 2014년에 엔비디아라는 종목을 샀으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100만원만 투자했더라도, 지금쯤 2억 6,900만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비트코인은 얼마? 비트코인은 무려 294배가 올랐어요. 그쵸? 엔비디아도 그만큼 올랐죠? 자, 테슬라, 에슬라는 12배. 테슬라, 그 다음에 애플은 12배 정도 오르고. 현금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0.8% 올랐어요, 8%. 그럼 뭐야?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 아, 현금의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여러분 숫자의 비교가 아니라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대가 아, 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잡 봅시다. 자, 여러분, 저는 대학 시절 컴퓨터를 처음 만났습니다. 이런 컴퓨터 기억나시죠? 이렇게 플로피 디스크를, 그쵸, 손에 들고, 어, 막 코딩하던 시절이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여러분들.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여러분들? 우리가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AI가, 와, 그쵸? 글을 쓰고, 로봇이 택배를 나르고, 인간의 일을 대체할 거라고, 그쵸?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이제는 정말로 AI가 글을 쓰고 로봇이 물건을 배송하는 시대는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쵸? 가장 고민이죠? 예, 우리 이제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고, 우리의 나이는 어, 계속해서 들어갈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 AI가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왜 AI를 말씀드리는지 알아야, 알아야 돼요. AI가. 그쵸? 한 명의 일만 대체하지 않습니다. 열 명, 백 명의 일을 그렇죠? 동시에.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봇까지 여러분들 등장하면 인간이 할수 있는 일은 더 줄어들어요. 그러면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은 정말 없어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모두가 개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지만 누구나 이런 AI 흐름에 올라탈 수가 있죠. 그렇죠? 우리는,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뭘 선택을 해야 돼 선택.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이 기술을 만들 수는 없어도, 뭘 해야 될까요? 기술을 만든 기업의 주주가 되는 거. 이게 우리가 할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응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제는 매달 주식을 모으는 시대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어때요? 과거에 저도 적금을 많이 들어봤어요. 적금이 어, 최고의 재테크였습니다. 그쵸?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어요. 그죠 주식하지 말고, 어, 재테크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매달 넣고 몇년뒤 돌려받는 구조인데, 하지만 지금 이자율도 낮고, 그죠 물가 상승률을 절대 따라잡지 못해요. 그래서, 어, 요즘은, 이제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모으는 시대가 맞아요. 매달 정해진 기업으로, 그죠 AI 기업 관련 로봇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표를 만들어 봤더니, 최종 전액이 6,200, 1억 6,100이에요. 그렇죠 10년만 낙입하면 1억이에요 또 여러분들 이게 마치 지금은 적어 보이지만 10년 전의 엔비디아처럼 큰 수익이 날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주식을 사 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될까요 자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할까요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회사 로봇주를 사야 될까 그쵸 자 로봇을 잘 활용하는 회사도 그래서 충분한 로봇 관련주가 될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아마존의 그쵸 물류 배송 시스템이든지 쿠팡 예? 자동화 배송. 그쵸 이런 것들이 인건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시대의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씩 천천히 그쵸 여러분들. 어, 이내 자산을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돼요. 곳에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계속 말씀 드리듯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뭐예요? 매일 누군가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그 자리를 AI와 로봇이 대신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린 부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다 우리는 부자가 되는 법을 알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월급을 쪼개 적금을 들었던 보다 이제는 매달 한 주씩 미래를 사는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의 당신에게. 미래에 고마워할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주부터 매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자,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 주식 모으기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만 눌러주시면 우리 같이 참여하셔서 한번 우리 미래를 같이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좋아요, 구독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